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아파 우는데, 대한민국이 지금 파탄이 나는데, 헌법이 갈기갈기 찢어지는데 애국 시민 여러분, 태극기를 어찌 들지 않겠습니까? 드려야 되겠죠? 자, 태극기 한 장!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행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탄핵 기각 및 계엄 선포령 선포 촉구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먼저 대회장이신 한성주 장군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 영하의 추운 날씨에 또 얼어붙은 땅 위에서 발동동 구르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애국 집회에 나오셔서 외쳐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탄핵 기각 및 계엄령 선포를 촉구하는 시민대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기는 뒤를 돌아봐 주시면은 재향군인의 건물이 보입니다. 재향군인의 건물에 들어가는 입구에 써져 있는 글씨가 뭐냐 하면 안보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 라는 명언을 저기다 걸었습니다. 지금 안보가 무너지고 있죠. 문재인이는 군인들을 12개월만 복무하게 하겠다라고 하죠. 이재명이는 한술 더 떠서 10개월짜리로 하자라고 하는데 이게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국방을 무너뜨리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문재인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작년 12월 17일 김정일이가 죽은 지 5주년 되는 날에 맞추어 그가 탄핵을 기각하기만 하면 혁명하겠다, 촛불 반란하겠다라고 날짜를 정해놓고 탄핵을 기각하는 날 이제 날짜를 정해놓고 이 시계가 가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황교안 대통령 직무대행께서 계엄령을 선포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촛불 반란군 12만 명의 간첩 종북단에 의해서 넘어갈 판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국가 시스템의 리더십에는 종북 간첩단들이 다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추운 날 계엄령이 답이다, 군대여 일어나라, 계엄령을 선포하라라고 하는 이것을 들고 여기에 나온 겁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부터 탄핵 기각 및 계엄령 촉구를 위한 시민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서 단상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반주에 맞춰서 애국가를 1절부터 4절까지 제창하시겠습니다.
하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감사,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감사히 저 소나무 철가을 구름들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감사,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하늘 공화에 말도 구름 없어.
다른 우리 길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이 기성과 희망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다음은 애국 선열 및 호국 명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도 묵념! 네, 바로 다음은 이태한님께서 국민교육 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마이크 빨리 하나.
갖다 주세요.
마이크가 왜 하나밖에 없어요? 아, 왜 저분이 갖고 있어요?
국민교육 헌장을 낭독하기 전에 이거를 국민교육 헌장을 없앤 놈이
이쪽 가스 여기 스테이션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요.
때려 죽일 김영삼입니다. 김영삼이가 이걸 없애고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국민교육 헌장을 낭독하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빈든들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영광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저것 때문에 음향 때문에 쓰는
자유와 권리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네, 태극기 한번 힘차게 흔들어주세요. 자, 이제 앉기 전에 지금 오늘 대장이신 한성주 장군님께서 계엄령을 선포하라 세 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계엄령을 선포하라!
계엄령을 선포하라!
늦기 전에 선포하라!
늦기 전에 선포하라!
월남골 나기 전에 선포하라!
월남골 나기 전에 선포하라!
우물쭈물 말고 선포하라!
우물쭈물 말고 선포하라!
선포하라, 선포하라 세 번 해주십시오. 지체 없이 계엄령을 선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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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